여러분 반갑습니다. 국토교통부 장관 노형욱입니다. 정부는 우리 청년들의 홀로서기를 돕고 꿈과 도전을 함께 응원하기 위해 지난달 청년특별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주거복지 분야만 하더라도 월세 지원부터 내 집 마련 지원까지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정책은 십오만 명이 넘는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을 덜어드릴 청년 월세 지원 사업입니다. 이천이십 년도 주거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청년 가구는 소득의 약 십칠 퍼센트를 집세를 내는 데 고스란히 쓰고 있습니다. 여기에 관리비까지 더한다면 주거비 부담은 더욱 커지고 특히 소득이 적은 청년들에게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러한 경제적인 짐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청년을 대상으로 최대 월 이십만 원의 월세를 일 년간 지원해드리려고 합니다. 내년 사월부터는 꼭 필요하신 분들께 월세가 차질 없이 지원될 수 있도록 준비 작업에 더욱 속도를 내겠습니다. 정부는 앞으로도 청년의 주거 안정과 주거의 질 개선을 위해 다양한 정책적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